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제가 이 년간 유튜브 했습니다만 고개를 숙이면서 감사의 인사를 드려보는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육십이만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어떻게 제가 음, 작가 데뷔하자마자 아, 단행본을 하고는 처음 내본, 대중서라고는 처음 내본 황현필이 예스이십사와 교보에서 실시간 판매 일 위입니다. 그리고 그게 하루 이틀 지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으니 제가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겠고, 살면서 나중에 나이 먹고 어? 칠십 대 돼가지고 막걸리 한잔 하면서 내가 한때 그랬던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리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군다나 예약 판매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니, 야, 제가 그래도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내가 그래도 잘 살았나? 내 행동거지가 그렇게 밉보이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과 더불어서 역시 주말에는 이제 또 강의도 제가 열심히 촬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순신의 바다 책을 내는데 드라마는 태종 이방원, 아니 솔직히 조선 역사를 다 뒤져봐도 그만큼 재밌는 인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조선시대는 솔직히 대왕 소리를 그렇게 듣지 못했죠. 왜냐하면 천삼백구십이 년에 조선이 건국됐고 십오 세기에 태종과 세종과 세조와 성종이 있었던 그 부국강병했던 시기를 끝내자마자 조선 개국을 반대했던 온건파 사대부의 후예 사림들에 의해서 조선이 이끌어져 갔기 때문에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세기에 당시 조선의 성리학적 명분론에 빠져있던 사대부들이 바라보는 태종은 자신들의 학문적 스승이었고 정치적 선도자 역할을 하고 있었던 정몽주를 죽인 태종은 아이고 그냥 조선의 사림들 사이에서는 방원이었습니다. 그러나 물론 조선시대도 그랬고 지금까지 우리에게 조선 역사상 최고의 군주로 일컬어지고 있는 세종대왕, 그래서 한때는 세종대왕의 아버지로만 인식이 되다가 실제로 태종 이방원은 드라마로 더욱더 많이 알려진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태종 이방원이 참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해서 벌써 유튜브를 찍었죠. 그래서 태종 vs All of them 벌써 칠십 몇만 정도 조회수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조선 건국 과정을 이야기하면서 위화도 회군부터 해가지고 최영과 이성계의 대립을 이야기하고 또 이방원 이야기를 하면 지난 이 년 전쯤 조선사를 출발할 때 강의 내용이 겹치긴 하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약간 수박 겉핥기식으로 넘어간 측면이 있었단 말이죠. 그렇다고 그 이 년 전의 조선사 강의와 강의 내용을 같게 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왜냐? 저는 라이벌전을 시작했고 바로 이 라이벌전에서 아니 이성계 아들들은 하나같이 서로가 다들 라이벌이었다. 막 국가가 건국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버지가 늙은 상태로 육십이 거의 다 된 이성계가 오십칠 세인가 팔 세의 왕이 됐단 말이죠. 늙은 아버지를 대신해서 누가 이 조선의 왕권을 굳건히 할 것인가, 그리고 권력을 장악할 것인가, 시끄러울 수밖에 없었고, 솔직히 저는 이성계의 선택이 좀 문제가 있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이방원과 그 형제들 이야기를 하면 이상 라이벌전이 어디 있겠냐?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방원만 잘 알고 있습니다만 이번에 태종 이방원 드라마 속에서 그 이방원의 형제들이 다 같이 등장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 이방원과 더불어 그 형제들 이야기까지 해드림으로 인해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이 대하드라마 태종 이방원을 보기 훨씬 수월하겠다. 그리고 그 인물 한 명 한 명을 나름 어, 저에게 이렇게 수업 시간에 살짝 들은 이야기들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어, 어떻게 그렸는가 보자라고 그 연출가님이 이 인물을 설정을 이렇게 했구나, 그런 계산까지 하면서 보는 재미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우, 방과, 방이, 방감, 방원, 방연, 여기 방원이 제일 난 놈이었죠. 방범, 방석까지 이렇게 갑니다. 이성계 아버지 이자춘 때부터 동북면, 그러니까 지금의 함경도에서 토착 세력, 나름 사병을 갖추고 있었고 여진족들의 지지를 받고 있었고, 엄밀히 따지면 공민왕이 쌍성총관부를 수복한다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원나라가 설치한 쌍성총관부에 고려인이었던 이자춘이 넘버 쓰리 정도 되는 관리였는데, 아니 고려 공민왕이 그 철령 이북을 좀 어떻게 영토를 늘려보겠다고 쌍성총관부를 공격하겠다라고 하니 아들 이성계를 불러서, 야, 고려 공민왕이 침략이 오는데 우리는 원래 전주이씨 고려 사람 아니냐, 우리가 원나라의 녹을 먹고 살았지만 지금 저 원나라의 힘이 약해지니 우리가 공민왕 편을 들자라고 해가지고 자체적으로 쿠데타를 일으켜서 쌍성총관부 철령 이북을 공민왕에게 바치게 되고, 그래서 이자춘과 이성계가 개경에서 말 타고 퍼레이드까지 했단 말이죠. 그때 젊은 이성계가 그렇게 잘생겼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고려 여인들이 눈에 막 하트 뿅뿅 했다는데, 당시 이성계가 말을 타고 지나가는데 몽골식 복장, 호복을 입고 있었고 머리가 몽골식 채두 변발 이렇게 쫙 앞머리 내려와가지고 짝 해갖고 이렇게 손가락 빨면 굉장히 귀여운 그 복장과 머리 스타일을 하고 있었다는 건데, 근데 그 이자춘이 젊은 나이에 죽게 되면서 아버지의 가병을 그대로 물려받게 되고, 또 이성계는 우리 역사상 진짜 다섯 손가락, 열 손가락 안에 들 만큼 뛰어난 무장입니다. 그래서 왜구와 홍건적을 물리치면서 당시 고려 민중들에게 영웅으로 떠올랐죠. 그런데 최영이 요동정벌을 주장했고 이성계는 요동정벌을 반대했던 사대 불가론 등을 이야기했습니다만, 왜냐면 내가 지금 여러분 예전에 최영과 이성계를 비교하는 영상도 제가 말씀드렸고, 여기서 위화도회군 이야기를 해버리면 이것만 또 한 삼십 분짜리를 해야 되니 이렇게 싹 지나가겠습니다. 사대 불가론을 제시했다가 그 위화도에서 이성계가 조민수와 함께 군대를 회군시켜서 최영을 죽이고 우왕을 폐하고 우왕의 아들 창왕을 앉혔단 말이죠. 그리고 조민수까지 제거하면서 나라의 최고 권력자가 됐는데, 아빠가 최고 권력자가 됐으면 그 자식들은요, 이제 그 자식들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잖아요, 오늘은. 자, 이성계 첫 번째 부인 신의왕후입니다. 아들을 무려 여섯이나 낳아줬습니다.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고려는 원래 일부 일처를 원칙으로 합니다. 고려 시대에 첩을 둘 수 있는 사람은 왕만 가능합니다. 이게 법입니다. 실제로 원간섭기에 권문세족들이 생각을 한 거야. 저 몽골은 인구가 얼마 되지도 않는데 왜 저렇게 강성하단 말이냐? 야, 몽골은 일부 다처제구나. 근데 우리 고려는 일부 일처제구나. 우리도 일부 다처제를 실시해야 당시 권력 있고 돈 있고 능력 있고 많이 배운 놈들은 여러 처를 두게 되고 그만큼 자식이 많이 생산되고 그 자식들을 가르치고 교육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보니까 그만큼 더 좋은 인재가 탄생하니 우리도 일부 다처로 가자라는 주장을 실제로 충렬왕 때 박유란 사람이 했거든요. 그랬다가 박유가 가마 타고 퇴근하는데 고려 여인들이 쏟아져 나와가지고 짱돌을 던지면서 저 새끼가 일부 다처제로 가자고 했다고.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그만큼 고려시대는 여성들의 삶이 자유로웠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고려 말에 약간 지방의 권력자들은 원래는 첩을 두면 안 되는데 현지처가 있고요. 그 다음 직장의 처가 따로 있고요. 이거 어떻게 조심스럽게 이야기해야 되죠? 이걸 당신은 현지처, 향처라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경, 개경에 있는 경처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지방 세력가들이 중앙으로 진출한 거죠. 그러면 이성계의 현지, 현지처란 말이 그 말이 아니죠. 피디님, 현지처는 내가 있는 곳이 현지처인가? 아, 제가 하여간 그런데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요. 이성계의 향처는 신의왕후. 아, 저기 함경도의 부인. 그런데 이성계도 중앙정계에 진출했으면 중앙 권력자들과 뭔가 연이 닿았고 사돈관계 맺고 친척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고려 개경의 권력자 여인들과 많이 결혼을 하는데 이성계가 그렇게 결혼했던 게 신덕왕후 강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신덕왕후 강씨와 함께 개경 생활을 했던 이 아들들 역시 물론 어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이 훨씬 컸겠지만 젊은 시절에는 신덕왕후를 진짜 작은 어머니 생각하고 이방원 역시 신덕왕후와 사이가 아주 좋았단 말이지요. 그러면 이제 이성계 아들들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큰아들이 이방우입니다. 지금 여기 나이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만 이건 천삼백구십이 년 조선이 건국되었을 당시의 나이입니다. 상식적으로 이성계가 왕이 됐으면 왕이 되자마자 큰아들 이방우가 세자가 돼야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세자는 누가 됐습니까? 열한 살짜리 방서희가 세자가 되면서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도대체 이 큰아들 이방우는 무슨 바보였단 말이냐? 바보 아니었습니다. 드라마나 사극에서는 아버지가 위화도 회군을 했을 때부터 약간 반대했고 고려 왕조에 충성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폐가 입진 우왕과 창왕을 죽이고 그 우왕과 창왕은 왕씨가 아니라 신씨다. 신돈의 아들이 우왕이고 손자가 창왕이다. 진짜를 세우겠다 공양왕을 세우는데 그것도 반대하고 아버지가 조선란 나라를 건국하고 왕이 되는 것조차 반대하면서 철원으로 가가지고 그 고려 왕조 무너짐을 슬퍼하면서 술을 마시면서 죽었다. 드라마에서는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에이 거짓말. 그 물론 또 제가 백 퍼센트 거짓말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왜냐하면 위화도 회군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방우가 큰아들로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성계가 개경에서 정치 생활할 때도요, 개경에서 전주이씨 집안의 장손으로서 나름의 중요한 역할을 다합니다. 제사 모실 때도 이방우가 다 합니다. 실제로 조선이 건국되고 세자가 아니었을 때도 이성계 조상들에게 제사 모실 때는 이방우가 가장 앞장서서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이 서른아홉에 어떻게 열한 살짜리 어린 꼬맹이 아들 같은 친구에게 세자 자리를 빼앗겼단 말이냐. 학계에선 여러 가지 시각이 있습니다만 이방우가 위화도 회군 때까지는 아버지 이성계 장자 역할을 제대로 했으나 위화도 회군 이후에 우왕을 몰아내고 누구를 왕으로 세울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강하게 창왕을 올려 세워야 한다. 당시 이성계와 함께 위화도에서 회군했던 조민수가 창왕을 옹립하자라고 했는데 이 이방우 역시 창왕 옹립을 주장했고, 그런데 이성계는 벌써 그때부터 왕이 되고자 하는 야심이 있었고 우왕의 아들 창왕도 결과론적으로 신돈의 자식이니 죽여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창왕을 몰아내는 과정에 약간 아버지와 아들 간의 알력 다툼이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조선이 건국되면서도 이 나이에 세자 책봉도 못 받고 이 열한 살짜리 꼬마에게 세자 자리를 빼앗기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조선이 건국되고 일 년 후 천삼백구십삼 년에 이방우가 죽는데 왜 죽었을까? 저는 그래요.
야, 씨, 내가 아버지한테 몇 년만 좀 안 개기고 잘 했으면 내가 이 나라 왕이 될 텐데 그 몇 년을 못 참고 내가 다 컸다고 아버지한테 대들었다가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이복 동생, 막동이 동생에게 세자자리를 빼앗겼으니 그 세월이 한스러워서 소주 마시고 술 마시다가 죽지 않았을까, 그런 예상도 한번 해보고 약간 미스테리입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이방원은 이렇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지금 큰아들이 없는 상태고, 그럼 이방과 제가 보았을 때 이 여섯 형제 중에 아, 젊은 시대 이십 대, 십 대 후반의 상황으로만 보았을 때는 가장 능력자는 솔직히 이방과였습니다. 왜요? 아까 이성계가 개경 생활을 할 때는 이방원과 개경에서 전주이씨의 장손으로서 집안일을 도맡아 했지만, 둘째 아들 이방과는 모든 형제들 중에 무인적 기질이 다분했고, 그리고 실제로 이성계 역시 둘째 아들 이방과를 군인으로 양성시키고자 했고, 이성계가 다녔던 모든 전투는 이방과와 함께였고, 특히 이성계가 그 유명한 황산대첩 있잖아요. 그 일본의 청년 장수 아지발도 활을 쏘아가지고 이 그 전에 이성계 의 형제였던 이지란 툰두란이 활을 쏘아가지고 그 활이 아지발도 투구끈을 딱 풀렀고, 투구가 벗겨지자마자 이성계가 활을 쏘아서 아지발도 목을 관통했다라는 그 황산대첩에도 바로 이방과가 함께 있었고, 형인 이방원은 개경에서 집안의 중심을 잡고 있었다면 이방과는 바로 아버지 고향 동북쪽 지금의 함경도에서 당시 이성계의 군대 가별초라고 합니다. 그 군대를 이끌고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형제들끼리 무력으로 부딪히거나 군대로 싸우면 이방과가 힘이 가장 셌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성계는 이방우도 아니고 이방과도 아니고 왜 저리 갔냐는 말이죠. 그러면 일단 나머지 형제들 이야기하기 전에 이쪽으로 와볼까요? 여러분, 방석이가 세자가 된 게 솔직히 법적으로는 하등의 문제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진짜 이 형제들의 가슴 아픈 건 뭐냐면, 개경 생활하고 실제로 위화도회군에서 아버지가 권력을 잡기 전에 고려 왕씨에게 죽음을 당할까봐 이방원도 신덕왕후 강씨까지 모시고 가면서 피난 생활을 하고 진짜 어머니 대접을 해드렸는데 자기 친엄마가 몇 년에 죽어? 조선 건국 일 년 전인 천삼백구십일 년에 죽어요. 그리고 일 년 후인 천삼백구십이 년에 아버지가 나라를 건국했는데 초대 왕비가 이 여자가 되는 거야. 아버지 두 번째 부인으로 인정하려고 했지만 자기 친엄마가 천삼백구십일 년에 죽고 일 년 후인 천삼백구십이 년에 왕 즉위식에 왕비 복장을 하고 왕비 모자를 쓰고 왕비 즉위식에 이 여자가 있으니 엄마 생각나요, 안 나요? 그쵸? 그때부터 신덕왕후 강씨가 밉죠? 그리고 세자가 이리 갔다고. 근데 하등의 문제가 없는 게, 여러분, 이 신호왕후가 천삼백구십일 년에 죽어버렸기 때문에 조선의 초대 왕비는 분명히 누가 뭐래도 이 여자입니다.
그러면 이성계는 얘네들을 서자 취급해야 되냐? 또 그럴 수는 없죠. 먼저 태어난 아들들이니까. 근데 얘가 정실 왕비야. 아니 그럼 신덕왕후의 큰아들인 이방번은 왜 세자가 안 되냐고. 이방번은 공양왕의 조카 사이입니다. 그 공양왕도 아웃시키잖아, 이성계가. 그러니까 이성계도 권력을 잡기까지는 자기 아들들을 고려 권력자 집안에 장가도 보내고 해서 사돈을 맺었는데 그 고려 왕조를 무너뜨리고 왕씨 일가들 싹 죽여가면서 조선 개국을 반대했던 온건파 사대부들 싹 죽여가면서 권력을 잡는 입장에서는 뭔가 다음 때 왕은 고려 왕실과 그리고 조선 개국을 반대했던 사람들과는 뭔가 절연이 돼 있어야 되는, 좀 깨끗해야 됐다는 말이죠. 그래서 얘는 얼마나 운이 없는 겁니까? 공양왕의 조카 사이였으니 할 말 없는 거 아니야. 이방우는요, 이방우의 사위가 이색의 손장가 그래요. 이색이면 온건파 사대부의 대표적인 인물 아닙니까? 그래서 또 이방우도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얘가 이방번이 날라갑니다. 그런데 이 이방석은 결혼도 하지 않고 있었거든. 처가가 없어. 깨끗해. 그래서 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이야기하면 천삼백구십이 년에 다 속은 부글부글 끓었지만 아, 정식 중전마마 아들이 세자가 된다는데 할 말이 없잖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떻게 알고 있냐면 조선을 건국시켰을 때 실제로 조선 건국의 주도자는 정도전이었고, 아, 그 정도전이 이성계를 얼굴마다 뭐 내세웠고, 보통 이렇게도 이야기하잖아요. 조선란 나라는 정도전이 밑그림을 그렸고 태종 이방원이 채색을 했고, 그렇게 완성된 그림에 세종이 낙관 도장만 찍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 정도전이 뭔가 신권 중심의 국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린 방석이를 신덕왕후와 짝짝꿍 해가지고 세자로 앉히니 이 형제들이 화가 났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당시 방석이를 세자로 앉힌 건 문제가 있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문제가 없지만 문제가 있었다고 보는 근거가 뭐냐. 아니 이 아들들이 아버지 이건 아니잖아요 라고 칼을 뽑았을 때 그걸 계산하지 못했단 말이냐. 그럼 이성계도 아주 계산하지 못한 건 아니에요. 실제로 조선이 건국되고 왕의 친위부대, 우리가 의흥삼군부라고도 하는데 의흥친군이라고도 하는데, 그 의흥친군이 권력을 누구에게 주냐면 부대를 셋으로 쪼갭니다. 역시 무인적 기질이 있었던 이방과에게 주고요. 세자가 아니었던 방번에게 주고요. 이 신덕왕후의 딸이었던 경순공주의 남편 사위였던 이제에게 또 그걸 줍니다. 그래서 쉽게 이야기하면 부대 세 개 중에 두 개를 신덕왕후 쪽에 갖다 주면서 아 천안매부간이고 친형제간이니까 방석을 지켜라 이렇게 했던 거죠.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형제들이 또 보통이 아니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덜 알려진 게 이방입니다. 이방인은 굉장히 성품이 조용하고 온화하고 권력에 욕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 두 명의 형이 있고 밑에 세 명의 동생이 있지만 이 막둥이 이방연은 일찍 죽어버렸기 때문에 위에 둘 아래 둘이 있었는데 이방과 중간에서 참 형제관계를 조절을 잘했던 것 같고 실제로 형제관계 우애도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 이방연은 죽었고 솔직히 이방연이 너무 아까운 게요. 일반인들이 보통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이방원을 당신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이방원은 실은 무인이 아니야. 옛날 용의 눈물 드라마에서 그 드라마 누굽니까? 유동근이 너무 그렇게 무인적 기질을 내보이고 잘했기 때문에 이방원이 막 또 사람도 많이 죽이고 하니까 굉장히 무인으로 보이겠습니다만 실제로 이성계 아들들 중에 과거에 급제했던, 문과에 급제했던 건 이방원뿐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게 잘못된 거죠. 실은 이 친구도 문과 사마시에 합격합니다. 근데 아니 아빠가 이성계고 문과에 급제했는데 결혼도 하기 전에 십 대의 어린 나이에 죽어버리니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방원에게 뭔가 하늘의 기운이 어? 이방원 쪽을 향하고 있었던 거지. 그러다 보니까 형제간들 중에는 문과 시험에 합격한 건 이방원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까 내가 말씀드렸듯이 이방원과 그렇게 날아갔고 이방과는 그냥 무인으로서 그렇게 삶을 살아오다가 세자자를 빼앗겼고 이방원은 크게 욕심이 없는데 이 두 명이 야심가야. 이 두 명은 마음속으로 어찌 진짜 아들뻘, 아들뻘은 아니겠다. 한참 동생에게 세자 자리를 넘겼단 말인가. 특히 부글부글 끓었던 건 이방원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성계가 왕이 되게끔 가장 큰 공을 세웠던 건 이방원이다. 이런 표현도 좀 문제가 있는데 그렇게 치면 이방과가 더 세웠죠. 이방과는 조선이 건국되고도 천삼백구십삼 년에 왕자 신분으로 군대 몰고 가서 왜군을 격퇴하기도 했던, 그리고 이성계와 한참 전장을 누볐던. 그럼 이방원이 이성계를 왕으로 앉힌 데 가장 큰 공을 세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정몽주를 죽였다. 정몽주랑 만나가지고 정몽주에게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하여가를 불렀더니, 그러니까 정몽주가 이 몸이 죽고 죽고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넉시아도 있고 없고 님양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 있으랴 단신가를 부르니 아 죽여야 되겠구나라고 해서 사람 보내서 선죽교란 다리에서 정몽주를 죽인 게 이방원이라는 건데, 그게 천삼백구십이 년이거든요. 그때 이 나이거든요. 그런데 학자들의 연구나 여러 가지 기록들을 통해서 보면 당시 정몽주를 죽인 데 앞장섰던 건 또 역시 이방과입니다. 열 살 형이에요. 무력도 훨씬 강해요. 군권도 있어 이방과가. 실제로 이방과가 정몽주를 죽이고 공양왕 앞에 가가지고 정몽주 일파를 싹 죽이시라. 정몽주 일파에게 죄를 주기 싫거든 우리를 벌주시라. 이게 얼마나 공양왕 입장에서 두려운 이야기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원이 가장 큰 공을 세웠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버지가 낙마해서 그렇게 병석이 있고, 마침 그러할 때 공양왕과 정몽주 등이 아버지를 지지했던 정도전이나 남은이나 조준 등을 귀양 보냈을 때 그때 아버지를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군대를 몰고 와서 개경으로 모시고 와가지고 이렇게 보호하고 있었고 막 그런 측면들을 좀 이야기하긴 하지만 이방원이 세력이 강해요. 그 세력이 강했던 이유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과거 합격자야. 그리고 진짜 이방원이 결혼을 잘했어요. 이방원이 당시 대학자였던 민제의 제자인데 과거 합격했잖아. 그러다 보니까 민제의 또 다른 제자들이 전부 이방원을 지지하고 그 민제의 여식과 결혼을 해. 그게 원경왕후입니다. 그러니까 학맥과 혼맥에 의해서 이방원이 정말 힘을 갖추어 가고 있었고, 당시 최고 무인 중에 한 명이었던 이숙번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었고, 당시 거의 지력 백에 육박하는 하륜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어 놓고 있었기 때문에 이방원의 힘이 가장 강했던 거죠. 자, 그러면 어, 형제간 이야기가 지금 다 됐어요. 왜 이방원은 갑자기 아 이들을 죽이고 정도전까지 죽였으며, 그래서 여러분 진짜 지금 다시 한번 생각해봐도 제가 태종 vs all of them을 했는데, 아니 고려 말에 최고 천재학자 정몽주, 고려의 최고 충신, 조선 어찌 보면 건국의 밑그림을 그렸던 정도전, 최고 정치행정가, 이 둘을 다 죽인 거죠. 형제간도 난리죠. 이거 다음 시간에 이야기해야 됩니다. 이방석, 이방번이도 죽이지요. 그리고 왕이 돼서 자기 처남 네 명 민무구, 민무질, 민무율, 민무회 다 죽여버리죠. 그리고 자기 아들 세종이 세자가 되자마자 외척 발호를 막겠다고 세종의 처갓집 시몬 대감부터 싹 죽여버리고 처가를 작살내버리는, 쉽게 이야기하면 세종대왕께서 치세를 펼칠 수 있도록 왕권을 이어받을 만한 세력을 싹 죽여가면서 내 아들 때는 태평성대가 오게끔 이 세상을 만들어 놓으리라. 모든 피는 이 아비만 묻힐라. 진짜 아버지로서는 이렇게 멋있는 아버지가 없죠. 물론 또 이야기하려면 양녕과 충녕, 충녕이 세종대왕이니까 또 복잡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만 너무 길어집니다, 여러분. 저 오늘 다 한 시간에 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다음 시간에 이방원이 누구누구를 어떻게 죽이는 제일 차 왕자의 난과, 그리고 친형제와 싸웠던 제이 차의 왕자의 난, 그리고 어떻게 해서 이방과가 왕이 됐고 이 무인적 기지에 다분했던 이방과가 이방원에게 눈치를 보면서 왕자를 넘길 수밖에 없었는가, 이방원이 왕이 되기까지의 과정, 제일 차 왕자의 난과 제이 차 왕자의 난은 다음 시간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끊을게요.